기다려봐. 어, 됐다. 자, 안녕하세요.
네.
왜 이리 목소리가 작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1학년 3반과 진도를 같이 나가보겠습니다. 자, 몇 페이지죠? 네, 70페이지입니다. 70페이지. 자, 70페이지고요. 주제가 뭡니까? 양난. 양난이 여기서 무슨 난을 말할까요? 아하. 그렇죠. 임진 왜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쉽게 말해서 이걸 이렇게 줄여봅시다. 즉 말해서 왜란과 호란이죠. 예. 근데 그 왜란 중에서도 임진 정묘가 있고, 호란 중에서 정묘 병자가 있는 거죠. 기억나요? 진짜 기억나야 되는데. 자, 아무튼 조선시대는 이 양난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뭐다?
다르다.
사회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조선은 원래 이런 거였습니다. 우리 조선이 무슨 학의 나라였죠? 성리학의 나라였습니다. 성리학은 이걸 중요시합니다. 이거 무슨 론? 명분론. 명분. 명분. 모든 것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명분이 있어야 된다. 명분. 내가 태블릿 PC를 사고 싶다. 어머니한테 이제 말합니다. 근데 사줘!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뭔 명분을 들이밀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지. 학습에 도움되는 기기다. 이러면서 이제 명분을 찾는 겁니다. 그게 명분론이야. 그래서 그 다른 게 아니라 대외관계에서의 명분이라는 말은 누구를 중심으로? 명나라가 원래 센터였습니다. 명나라가 오리지널 뭐였다? 중화였다. 중화. 중화. 오랑캐 아니면 중화다. 그래서 오랑캐와 중화를 철저하게 구분하는 겁니다. 구분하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이제 명나라 어떻게 됐죠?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망해가지고 이제 조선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 이제 중화는 오로지 중국 대륙이 아니라 어디다? 우리다, 우리다. 조선이 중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것이 바로 대중화가 아니라 소중화다. 우리 조선이 중화 질서의 오리지널이 됐다. 우리가 중화 문명의 엑기스를 다 받아왔다. 그게 바로 소중화라고 합니다. 알겠죠?
근데 오히려 이제 그게 타격을 입은 사건이 바로 무슨 호란이었다? 병자호란은 누가 쳐들어온 거죠? 명나라가 쳐들어온 거예요? 청나라가 쳐들어온 거예요? 명나라는 중화고 청나라는 뭐였죠? 오랑캐였죠. 근데 오랑캐한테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군신 관계를 맺었죠. 그래서 기존의 그 화이론이 뭐냐면 그 아까 말한 중화랑 오랑캐 이자를 써가지고 구분하는 게 화이론이야. 화이론. 근데 이제 서인 이 인조 이놈들은 이놈이라 하면 안 되겠죠. 이 사람들은, 이분들은 뭘 강화했다? 오히려 이 화이론을 강화해가지고 전쟁의 책임을 회피하고 정권을 유지하려고 해요. 아, 그러니까 청나라한테 이렇게 머리를 박았지만 정신 못 차린 거죠. 아직도 괜히 그렇게 해놓고 명나라 명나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망해버린 명나라 쫓고 있는 거야. 그죠? 조선만이 중화문명의 전통 계승자. 여기에 너무 빠져 있었던 겁니다. 청나라한테 항복하고 나서도요. 그죠? 밑에는 보지 마십시오. 제외시켰습니다. 응, 안 나와. 자, 응 안 나와. 자, 넘어갑니다. 자, 71쪽입니다. 자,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병자호란 인조가 굴욕당하고 정신 못 차립니다. 그 뒤로도 정신 못 차려. 아! 복수하자. 복수하자 분위기가 일어나는 거야. 복수하자. 그래서 청나라를 정벌해서 누구에 대한 의리를 지키자. <laughs> 아직 정신 못 차렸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무슨 론이다? 북벌론이다. 북벌. 그렇지만 말로 구호만 외쳤을 뿐 실제로 했다 못했다. 왜? 현실적으로 무리됐어요. 현실적으로 무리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북벌론은 쇠퇴를 합니다. 근데 설상가상으로 이제 명나라 진짜 망했죠. 망하고 누가 계속 강력해지고 있죠? 청나라가 계속 강력해지고 있다. 자기들은 이제 여진족이란 이름 안 쓰고 만주족이라 합니다. 만주족. 응? 만주족. 플러스 자기들이 정복했던 한족. 그 다음에 이때는 또 서양 사람들이 엄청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서양의 문물까지. 진짜 청나라가 지금 중국보다 더 화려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결국 일본에 우리가 임진왜란 끝나고 무슨 사를 보냈죠? 수신사 말고 통신사 보내죠. 통신사. 그것처럼 청나라한테 보낸 사절단을 뭐라 합니까? 연행사라 합니다. 연행사. 청나라한테. 아, 이것이 나중에 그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이름 바꿉니다. 영선사로 이름 바꿉니다. 영선. 기억나요? 영선사. 그 오리지널이 연행사입니다. 연행사.
그래서 이제 북벌은 할 수 있다 없다? 중국 청나라 가보니까 삐까번쩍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북쪽을 벌하지 말고 북쪽을 뭘 하자? 배울 학자 써가지고 무슨 론? 북학, 북쪽 배우자. 북쪽 배우자. 그래서 여기 보면 북벌론의 입장이 있고 북학론의 입장이 있어요. 그 북학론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북학론자를 우리가 다른 말로 실학자라 합니다. 실학자. 실학, 실학. 실학 보입니까? 실학. 응? 실학. 알겠죠? 그래서 이제 성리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상을 모색하자. 그동안 우리가 성리학 질서에 너무 빠져들어 있어서 계속 명나라만 쫓았잖아. 망해버린 명나라. 이거 안 된다 이제. 이제 우리 청나라 한번 보고 청나라도 지금 이렇게 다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는데 우리도 다 뭐하자? 다른 문물을 다 받아들이자. 그래서 이런 거 농민 생활 안정시키려면 어떤 최신 기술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리고 상공업 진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국학, 우리나라 역사 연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우주관. 그래서 지구본을 수입해와. 지구본. 와, 그때서야 뭘 알아요? 지구가 어떻다?
둥글다.
라운드. 둥글다는 걸 안다. 그리고 지구가 어떻게 된다? 돈다. 원래 중국이 가만히 있고 그 주변이 이렇게 도는 줄 알았거든요, 성리학에서는. 근데 지구본을 팅 돌려보더니 중국도 뭐가 될 수 있다? 사이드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내가 여기 탁 손가락 집으면 내가 중앙이야, 내가. 알겠죠? 사람들 이제 마인드가 바뀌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적어볼까요? 조선의 지배층은 자신들의 중화 문명을 가장 훌륭하게 전수받은 소중화라 합니다. 소중화. 소중화. 자, 이건 지워주시고요. 병자호란 이후 조선에서는 청나라를 정벌하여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키자는 북학이야, 북벌이야? 북벌이죠. 북벌론. 자, 병자호란 이후 청나라한테 이제 북학하려고 무슨 사를 파견했다? 연행사를 파견하더라. <laughs> 저기 이권희라는 학생이요. 이 금방 드립을 날렸습니다. 연 이벤트라고 하네요. 한번 보십시오. 자, 뒤에 와, 그래서 이 연행사가 뭐냐면 하필 그 베이징의 이름이 연경이라서 연행입니다. 연경으로 간다 해서 연행이야, 연행. 그래서 연행사.
그래서 여기 홍대용이란 사람이 있거든요. 홍대용 실학자 중 한 명인데 대용 씨가 이렇게 여진족도 역시 머리 스타일은 변발이었습니다. 이런 것도 보고요. 그다음에 와, 진짜 조선시대 건물과는 비교도 안 됩니다. 그다음에 이런 거, 아, 이제 그 우주 지구본도 있지만 진짜 뭘 봤다? 망원경이란 걸 본 거예요. 원경. 어? 그 원경쌤 아닙니다. 자, <laughs> 망원경입니다. 망원경. 자, 야, 태양을 관측하려고 망원경을 이렇게. 그럼 눈이 안 아플까요? 그 눈이 안 아팠대요. 응. 분명히 보이는데 전혀 눈이 부시지 않았대. 유리창. 와, 안경점도 있습니다. 안경점. 와, 진짜 실제 사례야. 안경을 이렇게 팔았대요. 안경을. 책 서점. 이런 휘황찬란한 문물을 보고 오니 당연히 북벌 할 수 있겠어요? 다 북학을 해야 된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진짜 마지막. 자, 진짜 마지막입니다. 붕당 정치. 우리가 그 붕당하면 최초로 갈라진 정당이 뭐였죠? 붕당이 뭐였죠? 사림이 뭘로 나눠졌죠?
서인.
서인과 동인으로 나눠지죠.
동인.
근데 그 동인이 북인과 남인으로 나눠지죠. 그것이 이제 계속 지속되고 있다가 임진왜란 병자호란 이후 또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임진왜란 병자호란 때 계속 무슨 상태였어요? 거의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계엄 상태야. 계엄. 계엄 경험해봤죠? 네. 그러니까 그 계엄 사태에서는 기존에 우리 조선의 중앙정치기구가 뭐가 있었죠? 무슨 부가 있었죠? 삼정승이 모여있는 의정부, 의정부에 딸린 육조, 삼사 이런 게 중심이 됐는데 이 계엄 하에서는 여기로 다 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비변사. 그래서 그저께도 이런 비변사 같은 기구를 만들어서 여기서 다 모든 권력을 쥐려고 한 거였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비변사의 정치적 기능이 강화된 것입니다. 그 요즘 용어로는 이걸 계엄사랍니다. 계엄사. 계엄사령부. 이제 비변사령부야. 비변사. 자, 그래서 그동안 이런 뭐 교육부, 국방부, 뭐 행정안전부 다 무시하고 이 행정중심체계는 다 뭐 해졌다? 유명무실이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이름은 있지만 열매가 없다. 실질적인 작용을 못한다 이 말. 그게 유명무실입니다. 유명무실. 자, 그래서 이 비변사에서 이제 싸움만 합니다. 정치인들끼리. 그래서 붕당이 초반에는 원래 토론 배틀이었습니다. 토론 배틀. 건전한 토론 배틀. 근데 이제 변질이 됩니다. 그것이 두 사건이 뭐냐면 예송과 환국입니다. 예송 아십니까? 중학교 때 들어봤죠.
이게 상복 입는 기간으로 싸운다. 상복. 응? 그죠? 상복. 상복 1년 입자, 3년 입자 이런 걸로 싸우는 게 바로 예송입니다. 예송. 이런 스토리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숙종 때는 예송보다 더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게 바로 뭐다? 환국입니다. 환국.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정국을 주도하는 집단이 급격히 교체된 상황. 갑자기 서인 시대가 됐다가 갑자기 남인들이 서인들 다 뭐 매긴다? 사약 연 매기는 게 아니라 사약을 매기는 거야. 그러면서 또 남인이 집권했다가 또 남인들이 서인들한테 또 어떻게 된다? 사약을 먹이는 거야. 그래서 이제 또 서남서 이렇게 되거든요. 상대에 대한 탄압과 보복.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정치판처럼 흘러가는 거야. 응? 자, 탄압과 보복. 그래서 서인이 남인한테 복수를 제대로 하거든요. 그 과정에서 남인이랑 친했던 서인이 있고 남인 진짜 싫어한 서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남인 겁나 싫어하는 노론하고 남인 좀 봐주자파가 소론이 있습니다. 또 지들끼리 또 갈라집니다. 참 웃기죠. 그래서 원래 사림들이 여기로 들어왔잖아요. 삼사. 이 삼사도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 붕당을 비판하고 자기 붕당의 세력을 유지하는 데만 앞장섰다. 그러니까 하라는 언론 활동은 안 하고 자기 팀 유리하게 언론을 조장하는 겁니다. 언론 플레이, 가짜뉴스 이런 것들을 선동하는 게 삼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그러니까 더 정치는 어떻게 된다? 개판이 되는데 이것을 한번 막아보려는 왕이 다행스럽게도 두 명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영조와 정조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붕당 너무 심하니까 한번 밸런스 평자입니다. 균형을 이뤄보자. 그게 바로 탕평 정치입니다. 탕평 정치. 탕평 정치. 그러니까 영조 정조 때는 탕평 정치를 해서 그나마 붕당 간의 싸움이 어땠다? 적어졌다. 적어졌지만 이제 정조 죽고 끝입니다. 진짜. 정조가 죽고 누가 즉위했다? 어린 순조가 즉위하면서 이제 또다시 아예 이제 붕당이 아니라 가문으로 좁혀집니다. 가문. 어디 김씨? 안동 김씨, 풍양 조씨, 응? 이런 그 소수의 외가 친척 가문, 임금님의 외가 친척 가문이 정권을 독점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무슨 정치라 하냐?
세도정치.
세도 정치라 합니다.
세도 정치. <clears throat> 언제까지? 순헌철까지. 철 다음이 뭔지 아세요? 고종 때 우리가 지금 1학기 때 배운 겁니다. 고종 때 누가 집권하죠? 흥선 대원군이 집권하죠. 흥선 대원군의 가장 큰 목표가 이걸 어떻게 하는 거다? 이걸 이제 없애려고 삼정의 개혁을 하죠. 그래서 이런 정치적 흐름이 전개된다. 그래서 비변사를 장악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 공론 정치는 그 기능을 상실했다. 사약 매긴다 이 말이야. 이제 토론 안 하고 바로 너 사약 이렇게. 그리고 매관매직이 뭘까요? 매관매직.
돈 주고 간식 사고
그 저기 여기 매직으로 쓰는 거 아니야. 매관매직. 그 다음에 과거 시험 부정. 이제 과거 시험 감독관을 어떻게 해버린다? 매수해가지고 나한테 뭘 알려준다? 아, 답을 알려준다. 답지 OMR 카드 바꿔준다. 알겠죠? 그래서 그런 과거 시험 부정. 그러니까 나중에 결국 갑오개혁 때 과거 시험 없애버리죠. 그리고 향리들, 아유, 농민 가혹하게 수다. 수령과 향리. 그래서 당연히 무슨 반란이 일어날까요?
농민반란.
농민 반란이 일어나죠. 여기까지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범위가 끝이고요. 기말고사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학습지 뒤쪽 있죠? 어디죠? 이것은 컨텐츠 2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올라오죠 이거?
그거 오늘 밤에 찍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자. 뿅!